자, 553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양수 a에 대해서 직선 x는 a와 두 곡선이 만나는 점을 각각 large a와 large b라고 한답니다. 자, 그러면 요 large a라는 점과 large b라는 점의 x좌표들은 똑같이 small a예요. 맞습니까? 이때 large a라는 점은 y는 루트 x 위의 점이니까 얘는 a, 루트 a가 될 거고요. large b라는 점은 y는 루트 3x 위의 점이니까 x에 a를 대입해주면 y좌표가 루트 3a가 되어줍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이어서 점 B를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이 곡선 y는 루트 x와 만나는 점을 C라고 한답니다. 자, 그러면 요 C좌표는 B좌표의 y좌표와 동일한 y좌표를 갖겠죠. 그래서 x좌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y좌표가 루트 3a가 되어줍니다. 근데 이 C라는 점도 y는 루트 x 위의 점이니까 y 대신에 루트 3a를 대입을 해주면 얘가 루트 x가 되어주고 결국 여기서 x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죠. X는 3a네요. 됐지? 자, 그리고 이어서 점 C를 지나고 y축과 평행한 직선이 곡선 요놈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 점 D의 x좌표도 점 C의 x좌표와 동일해야 하니까 x좌표가 3a가 되고요. y좌표는요. 점 D가 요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x에 3a를 대입해서 y가 루트 9a가 나와줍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이때 내가 알고 싶은 건 두 점 AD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4분의 1일 때 small a의 값이 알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AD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구해줘야겠죠. 그러면 3a에서 a를 뺀 게 x 증가량, 루트 9a에서 루트 a를 빼준 게 y 증가량, 얘가 4분의 1이랍니다. 정리해주면 분모는 2a고요. 분자는요, 얘가 3루트 a죠. 그럼 3루트 a에서 루트 a를 빼주면 2루트 a가 되고요. 얘가 4분의 1입니다. 2는 약분해주고 결국 대각선으로 곱했을 때 4루트 a가 a가 나와주는 거죠. 그럼 제곱을 해주면 16a가 a제곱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a제곱 마이너스 16a는 0이라는 식이 등장합니다. 그럼 a로 묶어서 얘가 0인 거고 결국 a가 0이던지 또는 a가 16이 나와줘야겠죠. 근데 전제 조건에서 아까 양수 a라고 했기 때문에 a는 16이 나와주는 거겠죠.